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어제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목표는 빤한 겁니다. 당에서는 이재명 대표를 필두로 해서 민주당이 일심단결해서 한덕수 목을 치겠다고 윽박지르고 헌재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으면 너 목숨은 우리 칼날에 달려있어. 권성동 원내대표가 말한 것처럼 탄핵 인질극을 벌이고 동시에 거기 협조하면서 아주 점잖은 모습으로 나와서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국회의장은 거기에 손을 들어주고 한 수 더 뜹니다. 기자회견에서 장에서 본인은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다. 국민의 편이다. 국민의 동의와 국민의 합의가 최우선이다. 이걸 전제로 깔면서 내가 페이스북에도 여러 번 한덕수 대행에게 메시지를 전달했고 전화로도 메시지를 전달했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말 안 듣는다 이거죠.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한덕수 대행 탄핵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다. 의석수에 대해서 151석이냐 200석 의석수에 대한 논란이 있다. 국회의장 생각은 어떠냐 하니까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고 국민의 편이고 국민의 동의가 최우선이라 해놔놓고 말하는 이 국민은 누구의 국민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국회 의석수, 다시 말하면 탄핵에 필요한 숫자를 결정하는 것은 국회의장이 한다. 내 권한이다 이거죠. 이건 말이 안 되죠. 국회의장 권한이라는 게 지금 어디에도 안 나와 있습니다. 어디에도 안 나와 있는 걸 조금 이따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대혼란인 이유 자체가 어디에도 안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국회의장이 하는데, 결정은 국회의장이 하는데 입법조사처가 낸 답변을 참고로 해서 결정하겠다. 이건 뭐에 대한 답변이냐면 기자 질문에 대한 답변이기도 하지만 한덕수 권한대행이 힘에 의한 다수결보다 여야 합의가 절대 우선이다. 거기에 따라 여야가 합의하면 나는 거기에 따르겠다. 여야가 나를 탄핵시킨다고 합의하면 나는 탄핵해라. 받아들이겠다. 근데 우원식 국회의장은 뭔 소리냐. 국민 합의가 더 중요하다. 여야 합의가 중요한 게 아니다. 국민 합의가 더 중요하다. 왜냐하면 여야 합의라는 것은 국민의 합의를 대변하는 것이다. 지금 국민들 한번 봐라. 김건희 특검법이나 내란 특검법. 여야 합의는 지금 안 이루어지만 국민이 다 합의하고 있잖아. 국회의장이란 분이 분명히 자기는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라 했고 국민의 편이라 했는데 지금 국민이 합의를 하고 있는 것, 김건희 특검법 통과시켜라, 내란 특검법 통과시켜라 하는 국민은 어떤 국민입니까? 민주당이 필요로 하는 국민이죠. 자기들 편 들어주는 국민이죠. 그런데 어떻게 국회의장이 나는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다 하면서 국민의 동의, 국민의 편, 국민의 합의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편파적인 선택을 하면서 국민을 팔 수 있어요. 국민을 대의한다, 국민의 동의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명분 하에서 실질적으로 그걸 무기로 삼아서 우리 여야 간에 합의 안 해도 국민들이 합의하니까 한덕수 너 자를 수 있어. 이 태도를 지금 보이는 겁니다. 근데 이게 국회의장이 한 권한대행에 대해서 탄핵을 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의 의석수는 국회의장이 결정한다는 근거는 법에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입법조사처가 낸 답변을 참고해서 결정해야 하겠다 했습니다. 입법조사처의 답은 지금 151석이라도 된다는 겁니다. 자, 입법조사처라는 게 어떤 곳인지 여러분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 처장은 먼저 추천위원회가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국회 운영위원회가 동의하면 국회의장이 임명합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장 입맛에 맞아야 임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입법조사처의 역할이라는 게 제4조 2항에서 보면은 처장은 그 사무를 처리함에 있어서 전문성을 확보하고 중립성을 유지해야 된다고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지금 입법처장으로 들어온 이관후 현직 입법처장은 지금 취임한 지가 한 달 정도밖에 안 됩니다. 2024년 11월 19일 날 취임했어요. 그리고 이 국회 입법조사처법 뒤이어 제4조 3항에서는 처장은 국회의장의 감독을 받아 입법조사처의 사무를 통괄하고 소속 공무원을 지휘 감독한다. 이 누구 말 듣게 돼 있어요? 이거는 의장 말한 대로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권한대행의 탄핵에 대해서 얘기는 처음 나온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이게 일관성이 없다는 거죠. 2016년 12월 9일 오후 4시 10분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 소추를 당했습니다. 그때 국회 입법부의 입법조사처장은 임성호 조사처장이었고 국회의장이 정의화 국회의장이었습니다. 이때 12월 9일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지 말자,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자 말자 바로 국회 입법조사처가 국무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할 경우 탄핵 요건 검토라는 것에 검토해달라는 요청에 회답한, 이런 요청에 입법조사처가 회답한 내용에 따르면은 대통령 탄핵 시 필요한 정족수로 탄핵할 수 있다는 입장과 권한 대행이기는 하나 총리인이 일반 탄핵 요건에 의한다는 입장으로 의견이 갈렸지만 입법조사처의 입장은 권한대행 황교안 총리를 탄핵할 때는 200명 찬성이 필요하다는 것으로 보고서를 낸 겁니다. 그런데 현행법에는 명시적으로 이와 관련된 규정이 없는 겁니다. 또 현행법에는 이것은 현행법에 명시적으로 이와 같이 이에 관련된 규정이 없는데 어떻게 국회의장이 입법조사처가 얘기한 거에 따라서 국회의장이 결정하겠다고 하느냐, 그죠? 그 당시 국무총리가 대통령 권한 대행을 할 경우 탄핵 요건을 검토해달라라는 요청에 대해서 입법조사처가 작성한 답변, 김선아 입법조사관이 작성을 했습니다. 근데 김선아 입법조사관은 현재로서는 이를 연구해 책으로 낸 것은 탄핵 시 정족수가 200명이 필요하다라는 김할 교수의 의견이 유력하게 나와 있고, 그 외의 인쇄물로 국무총리인이 일단 탄핵 요건을 적용한다고 한, 다시 말하면 2분의 1 선을 넘어서 넘기만 하면 탄핵 요건 충족이라고 볼 수 있다. 다시 한 번 더 설명하면 국무총리에 적용하는 기준과 같은 기준으로 권한대행에게도 그 잣대로 탄핵 요건을 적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연구물은 없는 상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8년 동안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연구물이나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법에서 명시된 게 있나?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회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국회 사무처 운영위원회 수석전문위원 김상수 전문위원은 이 국회 사무처 국회 운영의 수석전문위원은 중립이에요. 국회 입법조사처장도 중립으로 하도록 돼 있지만 국회의장이 임명합니다. 그런데 이 입법조사처장은 국회의장이 바뀌면 동시에 같이 바뀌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국회 운영위의 전문위원은 공무원이에요. 국가공무원. 밑에서부터 차로 차로 전문위원회에서 쭉 올라가가 최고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전문위원입니다. 1급 전문위원입니다. 이거 평생 국회 공무원이에요. 이분들은 물론 개인적으로 여당의 보수의 생각, 진보의 생각 혹은 좌파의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는 몰라도 기본적인 입장이 공무원으로서의 중립 입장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김상수 국회 운영위 수석 전문위원은 권한대행 탄핵은 재적위원 3분의 2를 얻어야 탄핵이 통과된다 라고 얘기했어요. 8년 전에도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는 그날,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는 그날 황교안 권한대행이 들어서자 말자, 야, 만약에 황 대행이 탄핵을 당할 때는 재적의원이 몇 명이 필요하냐, 입법조사처에서 이거 좀 제대로 파악을 해가지고 보고를 해. 국회가 요구를 했어요. 그랬더니 결론이 200명이어야 된다 라고 결론을 내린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또 우원식 국회의장 산하에 있는 입법조사처장은 당연히 민주당 성향의 사람인 건 당연한 겁니다. 국회의장이 임명하고 국회의장의 감독을 받아가지고 일을 처리하니까 국회의장의 생각과 같은 생각을 내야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150석도 된다, 151석도 된다, 과반수 이상 된다 하는데 우원식 국회의장은 입법조사처가 낸 답변을 참고해서 결정하겠다. 참고해서 결정하겠다는 건 151석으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걸 자, 좋다 그러면 151석으로 통과를 시키면은 한덕수 권한대행은 바보입니까? 지금까지 보여준 그 저력 까불다가 민주당 날아가는 거예요. 권한대행을 탄핵을 시켜 직무정지하면은 그들이 바라는 헌법재판관 임명도 못해요. 물론 그 다음에 또 최상목에게 또 시키고 시키고 심지어 한꺼번에 국무위원 5명을 목을 쳐버리면 국무회의가 마비가 되니까 그 다음에는 민주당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오만방자한 생각까지 내놓고 있는데 원내대변인이 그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딱 선긋기를 하면서 아, 그건 당의 생각이 아니다. 애드벌룬을 원내대변인 띄우고 여론 한번 살피고 꼬리 자르기 하는 식으로 하고 관계없는 것처럼 제스처를 쓰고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닙니까 이거? 빤한 거 아니에요. 누가 얘기해도 우원식 국회의장이 긴급 기자회견을 하나? 대변인이 원내 대변인이 그의 입을 통해서 얘기하나? 민주당 의원들이 중구난방식으로 똑같이 같은 톤으로 공격하나? 목소리는 하나예요. 151명이면 되니까 우리끼리라도 탄핵시키자 라는 식으로 지금 밀어붙인다는 거죠. 만약에 151명으로 가결을 시켜서 탄핵 소추안을 가결시켜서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당신은 지금 탄핵 소추안이 가결됐으니까 오늘부터 직무정지요. 뭐 제가 볼 때 한덕수 권한대행이 자리 연연할 사람 전혀 아닙니다. 그러나 나라의 안정을 생각한다면은 그냥 아이 그거 잘됐다. 머리 아픈데 나도 여기서 끝나고 싶다 라고 바로 가지는 않을 거라는 거 봅니다. 헌법재판소 이거 한번 물어보자. 이게 제대로 된 탄핵 사유가 되는 건가? 탄핵 가결이 될 수 있는 요건인가? 권한쟁의를 요청하겠죠. 권한쟁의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할 거죠. 그러면 민주당이 과연 최상목 부총리를 앉혀놔놓고 다시 헌법재판관 임명하라고 목을 조르고 자기 뜻대로 끌고 간다고 지금 엄포를 놓고 있지만 헌법재판소에서 권한쟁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뭐 지금 권한쟁의 심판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헌재 식구는 갑자기 어마어마하게 숫자가 늘어나는 거 아닙니다. 그거 말고 지금 이 민주당이 지금 헌법재판소에 넘긴 건만 해도 지금 탄핵건만 해도 몇 건입니까? 어? 헌재의 판결이 날 때까지는 나라는 정말 속된 말로 개판이 되는 거예요. 주인 없는 나라가 되는 겁니다. 아니 민주당은 자기들이 주인이라고 하겠지만 법적으로 그들이 주인이 될 수가 없어요. 헌법재판소에서 그래 맞아, 이 탄핵 소추안은 당연히 충분히 탄핵의 사유가 있는 거야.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민주당이 작성한 탄핵 소추의 이유 5개를 보면 기가 찹니다. 억지 춘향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거야. 네가 왜 내란 모의를 하는 데에 들어갔느냐. 그게 첫째 조건이에요. 국무회의 심의하는데 왜 들어갔느냐. 아니 국무총리가 대통령이 국무회의 심의를 하기 위해서 모여라 하면 당연히 총리가 모으는 게 자기 일이에요. 그게 탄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의 대통령, 행정부 수반이 행정부 식구들에게 이런 일을 할 테니까 국무위원들 모여가지고 심의를 해야 된다 하는 건 당연히 따라가야 되는 건데 그거 했다고 그게 첫 번째 한덕수 권한대행의 탄핵 사유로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제가 하는 얘기지만 미국이 말한 것처럼 이재명이 노리는 것은 끝없는 혼란과 교란을 멈추지 않고 끌어갈 것이다. 아수라장이고 무정부 상태가 되고 이런 상태가 되면 될수록 자기의 재판 날짜는 지연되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날짜는 땡겨지고 자기가 대통령 될 가능성은 높아지고 자기가 꿈꾸던 좌파 정권을 수립할 꿈이 더 확실해진다는 생각으로 엄청난 교란작전, 혼란작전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4일 오후 5시 30분에 탄핵 소추안 만들었다가 발의하려고 하다가 주춤하고 10분 만에 일단 보류. 보류의 명분은 이렇습니다. 한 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하는지 안 하는지 봐가면서 탄핵하겠다. 한 대행이 만만치 않죠. 나 탄핵 하려면 해라. 여야 합의 한다면은 민주당이 지금 주장하는 걸 여야 합의에 의해서 하는 것 같으면 여야정 협의체가 왜 만들어졌냐. 그거 협의하기 위해서 아니냐. 그러니까 거기에서 협의해가지고 합의를 끌어낸다면 나는 거기에 따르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국회의장이 궁색하게 하는 얘기가 여야정 협의체 그것도 중요한 것도 아니고 여야 간의 합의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국민의 합의가 중요하다. 여러분 보십시오. 국민들이 다 김건희 특검법 만들어 하고 내란 특검법 만들어 하고 헌재 재판관 지금 바로 임명하라 하고 헌재, 이게 국민의 동의고 국민의 합의입니다. 이걸 어기면 안 되죠.
권한대행이 이렇게까지 주장을 하면서 내가 뭐 페이스북에도 글을 쓰고 전화로도 하고 최악의 상황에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기자회견을 한다. 최악의 상황이 뭐라는 뜻입니까? 한덕수 권한대행 당신 나한테 목 한번 잘려볼래 이겁니다. 그렇지만 협박을 하는 사람 논리가 일관성이 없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한편으로는 임명해라. 임명 안 하면 그냥 안 두겠다. 이게 국민의 뜻이다. 자가당착적인 모순에 사로잡혀서 당은 당대로 압박을 가하니까 의장은 의장대로 또 기자회견을 열어서 이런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원하는 게 무정부 상태라면은 끝까지 한덕수 대행 탄핵을 밀고 나가겠죠. 근데 무정부 상태가 되면은 조기 대선도 안 되는데 하는 꼴이 지금 매일 알 하나씩, 비싼 알 하나씩, 황금알 하나씩 낳는 거위, 마음이 급하다고 두 개씩 놓으라고 배갈라 보려고 거의 목치는 행위와 같다는 걸 자기들도 아니까 이 탄핵안을 일단 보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우원식 국회의장의 기자회견이 본인이 모두에 말한 것처럼 나는 여당도 야당도 아니고 국민의 편이다라는 말을 정당화시켜 줄까요? 당신이 말한 국민은 민주당 쪽에 손을 들어주고 나라를 무정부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대통령을 탄핵시켰으면 좋겠다고 밀어붙이는 사람들에 한한 거 아닌가요? 국민이란 이름 함부로 팔지 마세요. 송영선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